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팔일 엠비씨 뉴스데스크를 통해 승리가 운영 중인 버닝썬의 폭행 사건이 공개되었습니다. 문제의 김모 씨는 클럽 운영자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고 클럽 버닝썬 측에서는 김모 씨가 성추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하는데, 여기에 추가로 김모 씨와 버닝썬을 대하는 경찰의 행동이 매우 의심쩍다는데 무엇이 진실인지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은 지난해 십일월 이십사일 빅뱅의 멤버 승리가 운영하는 클럽 버닝썬에서 일어났습니다. 연예계에 종사하며 일부 이름 있는 가수들의 피브이 촬영 현장에 미술감독으로 활동 중인 김모 씨가 클럽 버닝썬의 이사와 보안요원에게 집단 구타를 당했다는 것입니다. 김 씨가 폭행을 당한 이후로는 클럽에서 만취한 여성을 버닝썬 직원이 끌고 나가는 것을 목격하였고, 이를 저지하려고 하자 클럽 직원과 보안요원이 김 씨를 집단으로 폭행하여 늑골이 부러지는 등 전치 오 주의 상해를 입었습니다. 폭행 이후 김 씨는 경찰에 폭행 사실을 신고하였으나 출동한 경찰은 클럽의 씨씨티비 조회와 같은 대응 없이 신고자인 김 씨를 현행범으로 체포하여 연행하였습니다. 또한 당시 김 씨의 보호자가 구급차를 불렀으나 경찰 측에서는 인계를 거부하고 수갑을 채운 채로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방치했다고 합니다. 사건 이후 김 씨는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과 인터뷰 외에도 다수의 방송 촬영에 임하여 사건을 폭로하고자 준비하였으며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일어난 성폭행 영상도 확보하여 불특정 다수의 피해 여성의 제보를 호소하였습니다. 김 씨의 이러한 주장에 클럽 버닝썬도 입장을 표명했는데, 김 씨가 클럽에서 성추행을 저질렀으며 클럽의 직원과 보안요원이 함께 김 씨를 내보내고자 하였으나 끌려나가는 중 계속해서 거칠게 욕을 하였기에 이를 참지 못하고 직원들이 일부 폭행을 저지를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당일 씨씨티비 공개를 거부하였으나 현재는 해당 일자의 씨씨티비 녹화본은 삭제되었다고 하네요. 양측의 주장이 상반된 가운데 무엇보다 온라인상에서 가장 큰 문제로 삼는 것은 바로 경찰 측의 비상식적인 행동인데, 왜 사건 발생 당시 신고자인 김모 씨를 체포하였고 가해자인 클럽 측을 제대로 조사하지 않았는가입니다. 실제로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역삼지구대는 과거 이천구 년에도 유흥업소 업주들에게 돈을 받고 편의를 봐주다 적발되었으며 소속 경찰들이 무더기의 징계를 받은 전력이 있어 경찰과 유흥업소와의 유착관계에 대해 의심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사건이 커지자 강남경찰서에서는 김 씨와 클럽 관계자의 맞고소 등으로 진술이 상반되기에 누구 하나의 일방적인 주장을 믿고 사건을 처리할 수 없다고 하며 다수의 관계자들을 상대로 한 진술과 증거를 토대로 누구 하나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차분하고 철저히 수사를 진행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경찰의 비상식적인 대응과 김 씨 외에도 불특정 피해 여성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사건인 만큼 온라인 커뮤니티상에서는 클럽과 역삼지구대의 유착관계가 있을 것으로 의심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국민청원이 진행 중이며 현재까지 십만 명이 넘는 청원이 이뤄져 삼십 일 내에 이십만 명 이상이 청원할 것으로 예상되어 사건이 중차대한 이슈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진실로 밝혀진 바가 없어 그 누구의 편을 들어 이야기할 수도 없지만 왜 신고한 피해자가 경찰에게 폭행을 당하고 연행되었는지, 왜 클럽같이 사건 사고가 빈번한 업소의 씨씨티비가 삭제되었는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